종려나무교회 주일 아니구나, 새벽 예배를 <laughs> 시작하시겠습니다. <laughs> 새벽 예배 우리의 사도신경으로 우리가 뭘 믿는지 우리 신앙을 함께 같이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아버지여, 이제 우리 믿는 모든 아버지의 자녀들은 사탄의 백성에서 이제 아버지의 백성으로 넘어왔나이다. 이제 우리가 아버지의 백성이 되기를 자처하고 아버지께로 왔사오니 우리의 영적 전쟁이 시작되었나이다. 아버지여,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우리를 다시 지옥불로 내리기 위해서 사탄이 언제든지 우리에게 우는 사자와 같이 먹잇감을 찾고 있나이다. 아버지여, 우리의 영적 전쟁을 우리가 이 교회에서 이길 것이오니 아버지께서 피값으로 세우신 이 교회에서 우리가 피할 것이고 이곳에서 아버지 말씀을 듣고 오직 아버지 뜻에 순종하여 우리가 모든 그 마귀의 궤후를 다 물리치고 끝까지 싸워 이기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이 영적 전쟁을 시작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따를 것이오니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 모두가 승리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귀한 승리 주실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나서입니다. 요나서 4장. 요나 구약성경 뭐 1288, 1289, 구약성경 1288페이지 펴보세요. 1288페이지. 요나서 4장.
요나서 4장 4절 5절입니다. 요나서 4장 4절 5절 찾으셨어요?
네.
그럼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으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아멘. 요나라는 선지자 참 독특하죠. <laughs> 요나라는 선지자 참 독특한데 이 요나 선지자 보세요. 이 성경에 나오는 욥과 같은 분이 있고 요나 같은 분이 있고 뭐 예레미야 같은 분이 있고 이사야 같은 분이 있고 엘리야 같은 분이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제가 제 자신을 돌아보면, 내가 어쩔 때는 엘리야 같다가, 어쩔 때는 예레미야 같다가, 어쩔 때는 욥과 같다가, 어쩔 때는 또 이 요나와 같은 때가 있어요. 내가 어쩔 때는 또 요나와 같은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성경에는 다양한 이렇게 선지자들을 보여주지만, 우리한테는 이런 선지자들이 가졌던 모습들이 다 우리한테도 있겠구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아유, 뭐 이런 거 있죠. 막 세상에 말이야, 예수님 믿는 사람 다 죽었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 다 죽었고 예수님 믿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이제 내가 예수님 믿는 마지막 사람 같으니까, 이제 나를 제발 죽여서 예수님 볼 수 있게 예수님 전으로 좀 불러주시옵소서. 예수님 전으로 불러주시옵소서. 어차피 아무도 안 믿는데 내가 마지막 사람 아닙니까? 그랬더니 아서라, 너 말고 내가 7,000명이나 더 남겨뒀으니까 헛소리하지 말아라. <laughs> 이런 얘기를 뭐 이렇게 한다든지, 욥과 같이 막, 내가 이렇게, 아버지여 왜 나를 태어나게 하셨나이까, 이런 고통 속에서 내가 뭐 이렇게 하면서 막 욥과 같이 그럴 때도 있고, 우리가 다 보면은 이 모든 선지자들이 가졌던 마음들이 어떤 때는 우리한테도 스쳐 지나갈 때가 다 있어요. 여러 이 선지자들의 마음이 우리한테 스쳐 지나갈 때가 다 있어요. 요나 선지자는 아주 웃김이야. <laughs> 요나 선지자는 말이야, 하나님 말을 안 들어요. 저도 물론 안 들었지만, 저도 안 들어가지고 혼나고 왔지만, 하나님 말 안 듣습니다. 안 들어요. 안 들으니까 물속에 바닷물에 던져가지고 죽여버리다가, 그걸 죽여버리다 살려달라고 하도 기도를 하니까 물고기 와서 덥석 물어가지고, 죽은 지 장사된 지 사흘 만에 <laughs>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가지고 물고기가 그냥 다시 퇴 뱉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니느웨 성에 가가지고 그 말씀을 전해요. 니느웨 성에 가서 그제서야 하나님 말에 순종해서 니느웨 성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아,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40일 지나면 여기 불바다가 될 거다. 40일 지나면 너네 불바다가 될 거다 라고 열심히 떠들고 다녔어요. 근데 40일이 지나서 불바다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안
안 됐어요. <laughs> 요나가 열심히 얘기하고 다녔는데 안 됐어, 안 됐어. 아, 그러니까 요나가 막 창피하기도 하고 내가 거기서 진짜 40일 지나 불 떨어진다고 다 얘기했는데 말이야. 불도 안 떨어뜨리고 말이야. 아이, 이게 뭐야. 그러면서 그냥 요나가 그냥 하나님한테 버럭버럭 화를 내요. 막, 요나가. 거 보세요. 내가 하나님은 말이야, 긍휼이 많고 인자가 많아서, 아, 인자하심으로 말이야, 저거 벌 안 할 줄 내가 알았어. 내가 벌 안 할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안 간다고 그랬잖아요. 내가. 아, 벌하지도 않을 거면서 왜 나를 보내서 벌할 거라고 왜 말하고 다니게 하세요? 어차피 벌하시지도 않을 거면서. 그러면서 요나가 막 하나님께 성을 냅니다. 아, 어차피 벌하지도 않을 거면서 왜 나보고 가서 벌할 거라고 얘기하고 다니세요? 아, 하나님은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요. 내가 여기서 이런 얘기하기 전에 내가 이럴 줄 알았다고요. 그러면서 요나가 하나님한테 버럭버럭 화를 냅니다. 요나가 하나님한테 버럭버럭 화내니까, 아, 지금 4절, 3절? 뭐야, 4절이죠? 4절이. 아, 그러니까, 얼마나 화를 내냐면은, 3절 읽어보세요, 3절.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아, 내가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laughs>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해? 아유, 그냥 내 생명을 좀 거둬 가시옵소서. 내가 이렇게 주의 말씀을 다 선포했는데, 아, 주의 말씀대로 악한 자들이 벌을 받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아, 내가 주의 말씀을 그렇게 악하게 살면 벌 받을 거라고 내가, 내가 목사가 말이야, 여기서, 이 교단에 서가지고 설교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악하게 살면 내가 벌을 내리고 다 죽여버리겠다고 그래가지고, 아, 목사가 그렇게 설명을 핏대를 세워가면서 악하게 살면 하나님이 벌 내리고 말이야, 악하게 살면 하나님이 다 죽여버릴 거고, 악하게 살면 여러분의 대를 멸할 거고, 막 이렇게 했는데, 아니, 악하게 살아도 하나도 그런 벌이 안 내려지네. 아니, 이게 뭐예요? 아니, 나를 여기 세웠으면, 그렇게 말하라고 했으면 그렇게 말을 이루고 혼내셔야죠. 왜 혼날 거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무도 안 혼내시는 거예요. 차라리 나를 죽여서 데려가세요. 내가 살아서 이 짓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아버지 옆에 가는 게 낫겠습니다. 내가 이거 아버지 말이라고 백날 얘기해봐야, 아니, 그렇게 혼날 거라고 내가 100번 경고를 했는데 아버지께서 안 혼내니까 이 사람들이 겁도 안 내고 나를 무시하고 말이야. 아무것도 안 되지 않습니까? 요나는 그런 거예요, 지금 막. 요나는 아니, 아버지께서 그렇게 경고하라고 그래서 내가 그렇게 경고했는데 이 사람들을 하나도 안 혼내고 말이야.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그래요? 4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야, 네가 성내는 게, 네가 막 성내는 게 옳은 거냐? <laughs> 여호와 하나님이 말하는 거야. 야, 너 왜 이렇게 성을 내냐? 너 그래, 네 그렇게 성내는 게 그게 옳은 일이냐? <laughs> 라고, 너 그렇게 화내는 게 옳은 일이냐? 야, 너 왜 이렇게 화내냐? 너 왜 이렇게 화내냐? 너 그렇게 성내는 게 옳은 일이냐? 그래. 그렇게까지 하나님이 말을 했어. 그렇게까지 요나한테 하나님이 말을 했어. 근데 요나가 하나님 말을 받아들입니까? 안 받아들입니까? 안 받아들여요. 야, 너 그렇게까지 화나는 게 옳으냐? 에이, 몰라, 몰라. 그러면은 에이, 성 밖에 나가가지고 저기 성 내려다보는 언덕 위에 올라가가지고 에이, 그래도 에이, 언제나 불이 떨어지겠지. 에이, 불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본인이 창피하지 않으면 떨어뜨리겠지 뭐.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니느웨에다가 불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요나가 5절 읽겠습니다. 5절 시작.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 앉았더라. <laughs> 아, 요나는 끝까지, 아이, 내가 여기다 초막을 짓고, 아이, 그래도 하나님이 저기다 벌을 한다고 그랬으니까 언젠가는 불벼락이 떨어지겠지? 어디 불벼락 떨어지는 거 내가 구경하고 가야지. 그리고 불벼락 떨어지는 거 어디 불벼락이 언제 떨어지나 하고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요나가. 저거 불벼락이 언제 떨어지나 하고 요나가 보고 있는 겁니다. 믿는 사람한테 이런 마음이 가끔씩 들어가기도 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한테 너 그렇게 안 믿다가 어떻게 되나 보자. 너 그렇게 안 믿다가 어떻게 되나 내가 한번 보자 하는 이 요나와 같은 마음이 믿는 사람한테 들어가요. 그런데 그럼 이게 들어가는 게 이게 하나님 말하죠. 야, 네가 그런 심보를 먹는 게 옳은 일이냐라고 <laughs> 하나님 묻는 거예요 지금.
옳지 않은 일이다.
<laughs> 야, 네가 지금 너가 열심히 잘 믿고 네가 교회 열심히 잘 나오고 네가 맨날 필사를 하고 좋다 이거야, 좋다 이거야. 그런데 옆에서 누가 필사 안 한다고 네가 그렇게 필사 안 하면 어떻게 되나 보자 하고 <laughs> 네가 교회 안 나오는 사람 보고 네가 그렇게 교회 안 나오면 어떻게 되나 하고 보자 하고 네가 그렇게 하나님 말을 무시하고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을 말이야, 네 마음대로 말이야.
안 돼.
저거 뭐 목사가 하는 말이야, 저게 무슨 하나님 하는 말이야, 저 목사가 하는 말이지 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을 어떻게 되나, 너 그렇게 말하면 어떻게 되나 보자 하고 이렇게 두고 보자 두고 보자 하는 마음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마음이 아니죠?
그러면 안 돼. 아니죠. 아니죠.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그 얘기를 경고하시네요.
아, 맞아요.
오늘 말씀으로 너희가 설사 요나가요. 요나는 사실 대단합니다. 요나는요. 요나는 하나님하고 소통하는 하나님의 선지자 중에 선지자예요.
얼마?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내가 너희한테 보여줄 기적은 요나의 기적밖에 없다고.
맞아요.
<laughs> 예수님이 요나를 언급하면서 내가 요나처럼, 요나 선지자처럼 내가 너희한테 보여줄 거는 요나 선지자가 했던 것밖에 없다.
맞아요.
예수, 그게 얼마나 귀한 선지자입니까?
아멘.
요나는요, 말이 되게 걸어요. 요나는 말이 아주 겁니다.
응.
뻑하면 자기를 죽이래요. 하나님한테 배에서도 나를 바다에 던지셔. 그럼 하나님이 당신들을 살려줄 거요. 나를 바다에 던지셔. 내가 하나님 말을 고집스럽게 안 듣고 하나님 말씀을 내가 반대로 말해. 하나님이 절로 가라고 그러는데 반대 방향으로 내가 가고 있는 거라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내가 안 듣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고집스럽게 내가 안 들어가지고 내가 그러는 거라고. 그러니까 나를 바다에 던져 죽이셔. 나를 바다에 던져 죽이면 하나님이 이 배는 이 폭풍우를 잔잔하게 할 거예요. 아주 어찌나 담대한지. <laughs> 지 목숨을, 자, 오늘도 그러잖아요.
감사해.
오늘도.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내가 이렇게 사느니 죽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요나 선지자는요. 그냥 자기 목숨을 무슨 파리 목숨 하시지, 자기 목숨을 무슨 파리 목숨 하듯이 <laughs> 뻑하면 죽이래요. 뻑하면 죽이래요. 그런데 막상 하나님이 그래? 그럼 물속에 폭 넣어. 물속에 폭 넣어. 그 물속으로 꼬록꼬록꼬록꼬록 내려가니까 어떻게 돼요? 살려달라고. <laughs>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또 이게 막상 죽음으로 팍 쳐넣으니까, 물속으로 팍 집어넣으니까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또 외쳐요. 이게 인간입니다.
물고기가 흘러.
참 이게 인간이 참 그래요. <laughs> 물속에 뱃속에서 살려주신 걸 얼마나 감사합니까?
맞아요.
물고기 뱃속에서 살려주신 걸 얼마나 감사해요. <laughs> 내가 바닷속 깊은 곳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도움을 구하였더니 물고기가 와서 나를 삼켜가지고 나를 살려주셨다고 하나님한테 얼마나 감사 기도를 합니까? 물고기 뱃속에서.
<laughs>
참 인간 참 간사해요. 응? 이 요나와 같은 선지자, 요나와 같은 선지자. 저나 여러분에게는 이 요나 선지자의 마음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쫓아가고. 응.
우리 마음속에 불쑥불쑥 교회 나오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교회에서 선포되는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말이야. 저거 뭐 하나님 말이야. 무슨 그 목사가 그냥 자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지 뭐 이렇게 하면서 목사 말을 안 듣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은 어떤가라고 하나님이 말하는 거예요.
교회 안 나오는 사람, 성경 안 쓰는 사람, 그리고 예배 참석 안 하는 사람 막, 목사가 하나님이 선포하는, 저는 여기서 제가 하는 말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무슨 제 얘기합니까? 저는 성경 얘기, 하나님이 전하라고 한 성경 얘기 외에는 아무 얘기도 전하지 않아요. 오늘 이 말씀을 전하라면 그 말씀을 전하는 게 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지 무슨 제가 하는 말입니까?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여러분들 중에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는 아직 믿음이 부족한 사람은 그걸 못 깨달아요. 그걸 못 깨달고, 아, 저 목사가 인간적으로 먹고 살라고 말이야. 우리가 무슨 기업하듯이, 무슨 중소기업 무슨 창업하듯이, 아, 저거 자기 먹고 살라고 교회 시작한 거지 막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심지어 교회 나와서 앉아있는 사람들도, 아, 이거 먹고 살자고 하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을 우리가 어떤 시선으로 봐야겠습니까?
불쌍히 봐야지.
그렇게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사람을, 아, 저거 언젠간 하나님의 큰 불효령을 받아서 언젠간 하나님한테 크게 혼나겠지 하면서 그 불벼락이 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불벼락이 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걸 기다리고 초막을 짓고 거기서 기다리고 내려다보면 되겠습니까?
맞네.
안 되겠습니까?
안 되지.
저거 언제 불벼락 떨어지나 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
응.
그 사람이 심판받기를 원해서, 아, 넌 그러다 지옥 갈 거야 너 그러면서, 너 그러다 지옥 갈 거야 그러면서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안 되죠.
절대 안 됩니다. 근데 우리도 인간인지라 우리도 요나 선지자와 같은 그런 마음이 불쑥불쑥 그럴 때가 있어요.
나오게 되지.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여러분 늘 여호와 하나님, 늘 예수님께 기도하셔서 예수님의 그 모습을 기도하세요. 자, 보세요.
아,
그렇게 예수님한테 조롱하고 예수님에게 침을 뱉고 예수님에게 채찍질을 하고 예수님한테 가시로 된 면류관을 씌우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 옆구리에 창을 찌르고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예수님 뭐라 그럽니까? 아버지시여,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죄를 저지르는지 모르고 하는 것이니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예수님이 했던 그 기도를 떠올리세요.
몰라, 모릅니다. 아, 아,
내가 뭐길래 예수님도 저렇게 용서하셨는데 내가 뭐길래 다른 사람을 정죄하려는 마음이 왜 내게 있는가?
예수님도 아무도 정죄하지 아니하고 그렇게까지 다 용서하셨는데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다른 사람은 저런 사람은 이래서 안 되고 저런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저건 믿음도 아니고 말이야, 저런 믿음은 저건 믿음도 없는 거고 말, 이런 마음을 절대 함부로 품으시면 안 됩니다.
맞아요.
그리스도인은요, 그런 마음을 품으시면 안 돼요.
아멘.
절대 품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건 맞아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은요, 예수님이 가지고 있었던 권세를 우리도 갖고 있고 하나님의 권세를 우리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 갖고 있지만 우리가 쓸 수 있게 허락된 것은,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쓸 수 있게 허락된 것은 용서의 권한입니다.
아멘.
용서의 권위예요.
아멘.
불쌍한 사람 기도해야 돼.
우리가 언제나 용서의 권위와 용서의 권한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정죄의 권한을 쓸 수 없어요. 써서는 안 됩니다. 절대. 물론 성경에 정죄의 권한도 있습니다. 정죄의 권한도 있는데 그 정죄의 권한은요,
이거는
이런 겁니다. 보세요. 이런 겁니다. 이런 거예요. 정죄의 권한은 어떻게 성립이 되냐면은 아브라함한테 그 얘기를 하세요. 아브라함한테 그 얘기를 하세요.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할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을 누군가가 여러분을 막 저주하고 여러분을 공격하려고 하고 여러분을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은요, 그냥 누군가 여러분을 막 괴롭히고 누군가 여러분을 막 이렇게 억압하고 여러분을 막 핍박을 하고 여러분한테 막 그렇게 마음을 아프게 하고 여러분을 막 죽이려고 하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은 그냥 그 사람에 대해서 불쌍한 마음만 품으시기 바랍니다.
네, 불쌍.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보응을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벌을 받으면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이 괴로울 텐데 하면서 그냥 그 사람을 불쌍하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맞아요.
쌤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안 돼.
쌤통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되고 그 사람을 그냥 불쌍하게만 바라보세요.
충분히 맞아요.
불쌍하게만 바라보시라고. 하나님은요, 한 번 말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는 분입니다.
아멘.
그래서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고 너를 공격하는 자를 내가 공격하겠다고 하신 하나님 말씀을 반드시 이룹니다.
아멘.
그래서 그냥 그 사람이 불쌍하게만 보여요.
아멘.
그렇게 막 고집스럽게 막 나를 공격하고 나를 막 오해, 나를 막 그렇게 힘들게 하는 사람 보면은요, 그냥 불쌍하게만 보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치시는데 얼마나 세게 치시는지 몰라요. 얼마나 세게 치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늘 그런 사람을 불쌍하게만 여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너희가 닫으면, 문을 닫으면 하늘에서도 닫힐 것이고 이 땅에서 너희가 열면 하늘에서도 열릴 것이라고 그랬어요. 언제나 이 땅에서 다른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열고 언제나 이 땅에서 다른 사람을 구원의 길로 이끄는 그런 마음으로만 하시면 하늘에서도 여러분을 도와서, 하늘에서 여러분을 도와서 그 여러분의 기도대로, 여러분의 바람대로 그 모든 사람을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감사하나이다. 아버지, 오늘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니이다. 네가 그런 마음을 품는 것이 옳으냐? 네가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마음, 네가 그 화내는 마음을 품는 것이 옳으냐? 우리에게 말씀하시나이다. 아버지여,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권한이 있지만, 그리스도의 권세가 우리에게 있지만 오직 우리가 사용할 권세와 권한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데 다 쓸 것이오니 우리의 마음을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언제나 모든 이들을 다 용서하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보이셨듯이 죽기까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다 용서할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귀한 마음 주심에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렸나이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